오늘 설교 제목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하고 소금에 절인 물고기 두 마리, 그것으로 남자들만 오천 명, 그러니까 여자와 아이들 다 합치면 만 명 정도를 먹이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먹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을 정도로 배불리 먹이셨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을 수 있습니까? 믿을 수 없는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아, 어린아이가 예수님 드시라고 자기 도시락을 내어놓았고 예수님께서 드시지 않고 사람들에게 나눠주라 하셨다. 그 음식을 받은 다른 사람들도 아유, 모두 나는 배부르다, 자기는 배부르다며 사양을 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어린아이 도시락을 뺏어 먹지 않는데 어른들이 애 도시락 나누어 먹는다고 하는 거, 이게 참 창피한 일이어서 다들 사양했다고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남은 것을 모두 모았더니 열두 바구니가 되었다는 것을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것을 또한 이렇게 해석합니다. 어린아이도 자기 도시락 꺼내놨는데 다른 사람들도 그때서야 자기들의 그 꼬불쳐 놓은 숨겨놓은 도시락들을 꺼내놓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예수님의 설교 끝나면 집에 돌아가면서 자기들만 먹으려고 했던 음식들을 어린아이가 꺼내놓는 것을 보고 다들 그때서야 마음에 찔려서 꺼내놓았다. 그렇게 다들 나는, 나는 배불러, 나는 배불러 하면서 먹기를 양보하고 자기들이 가져온 음식을 꺼내놓은 것을 다 모아보니까 이게 열두 바구니나 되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참 이해하기가 참 쉽고, 예, 합리적이라고 할까나 어떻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reasonable, 그죠? 이해가 될 만한, 믿을 만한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뜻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과 기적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과 생애를 기록한 것을 복음서라고 그렇게 하는데 성경에 네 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네 개의 복음서가 있습니다. 네 개의 복음서에는 예수님의 행하신 믿기 힘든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 어떤 복음서에는 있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기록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오병이어 기적은 네 복음서 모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복음서에 빠진 게 아니라 이게 다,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네 복음서에.
네 복음서 모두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우와, 예수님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기적을 베푸셨대. 뭐 그런 것도 있겠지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려는 거예요? 수많은 세월 동안 많은 학자들과 목사님들이 여러 가지로 해석을 했을 것인데 오늘 저는 두 가지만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 가져오라. 이 오병이어 이야기 내용 중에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데 마태복음서에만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는 없어요. 근데 마태복음에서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것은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이곳은 빈 들이요 허벌판이라는 거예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서 마을에 들어가 자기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가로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가라사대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이렇게 마태복음에만 요 있는 말씀이에요. 남자들만 오천 명인데 즉 아이들과 여자들 합치면 만 명 정도 될 텐데 먹을 거라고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라고 제자들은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한 아이의 점심 도시락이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내게 갖고 와 그래가지고 혼자 달랑 잡수신 것이 아니라 그 작은 도시락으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별스럽지 않은 이 작은 것들, 적은 금액의 헌금이라도 아주 귀하게 여겨주셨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이 성전에 헌금 넣는 궤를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돈을 넣는 부자들보다도 가난한 과부가 자기 생활비 전체인 작은 돈을 넣는 것을 보시고 음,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다 이렇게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금할 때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적게 넣어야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적게 넣어야 예수님이 인정해 주신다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작은 금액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형편에 큰 돈이라면 예수님께서 큰 돈으로 그 가치를 인정해 주시겠다고 하는 뜻입니다. 억만장자 돈 많은 사람의 부자 백 불하고요, 가난한 노숙자 홈리스의 백 불은 그 금액이 같은 백 불이라 할지라도 각자 형편에 따라서 그 가치는 엄청나게 차이가 나 있는 것입니다. 똑같은 백 불이라 할지라도 라스베가스 도박장에서 땡기면서 내는 백 불하고요, 교회에 내는 백 불의 헌금은 그 가치가 전혀 다른 것입니다.
똑같은 백 불이라고 할지라도 술집 여자 주는 팁 백 불하고 굶어 죽어가는 난민들을 위해 기부하는 백 불의 그 가치는 똑같은 백 불이라 할지라도 전혀 다른 것입니다. 같은 금액이라 할지라도 사람 형편에 따라서 또한 쓰여지는 곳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다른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예배가 끝나면 매주일마다 모두 친교실에서 점심 식사를 같이 합니다. 처음에는 몇몇 교인들이 친교 음식들을 준비해 왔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교회가 어려워지면서 식당을 하시는 한 권사님이 자비로 자기 돈으로 대부분의 친교를 담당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분의 식당이 잘 될 때도 있지만 아니, 손님이 없어가지고 돈이 없을 때 교인들과 나누어 먹을 음식을 교회에 준비해 오는 것이 그분에게 부담이 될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그분에게 친교비로 한 주일에 오십 불씩이라도 드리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한 달에 한 번만, 한 달에 한 번만 예배 후에 우리 공동식사 한 달에 한 번만 하자 여선교회에 제 의견을 내었습니다. 근데 여선교회 회의에서 제 의견을 묵살하시고 도리어 네 분이 <laughs> 한 주씩 돌아가면서 친교 음식을 가져오자고 결정을 하셨습니다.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그리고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는 네 사람이 한 주에 한 주에 하나씩, 한 분씩, 한 주씩 맡아서 친교 음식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가끔 어떤 교인들이 음식 재료들, 뭐 쌀 한 포대, 김치, 고기, 커피, 일회용 컵, 냅킨, 막 이런 것들을 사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시간 걸려 멀리서 오시는 우리 어떤 분은 매주일 디저트와 과일들을 꼭 사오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교회 아이들 주라고 어떤 분은 또 아이스크림을 또 가져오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건 목사의 눈에 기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비록 그리 많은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많은 사람이 참여해서 같이 음식들을 가져오면 우리의 주일 친교 식탁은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그게 뭐 별스럽지 않은 것이라 할지라도 또한 양이 그리 많지 않더라도 예수님이 그런 적은 헌금을 칭찬하셨듯이 교회는 그런 사람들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주일에 우리 교인들에게 오늘 this Sunday는 추석 주일이라 추석이라고 말해요. 모두들 음식 하나씩 가져오시라 제가 부탁드렸습니다. 이런 추석 주일에는 별거 아닌 작은 것 하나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작은 아이스크림, 초콜릿 하나라도 가져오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이고, 초콜릿 하나 뭐 그런 것 작은 것 가져오나 있으나마나 한 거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것들이 모여서 큰 기쁨의 잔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들 참여하셨다면 오늘 우리의 점심 식사는 아주 풍성할 것입니다.
교회는 이기적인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교회 유지도 힘들고 급기야는 교회 문을 닫게 됩니다. 우리가 있는 이 켄터키 연회에 꼭 일 년에 하나 아니면 두 개의 문을 닫아요. 교회가. 그 교회는 팔립니다. 그래서 빙고장으로 쓰기도 하고 음식점으로 팔리기도 하고 사무실로 팔리기도 합니다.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마을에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모두가 자기가 먹을 음식 하나씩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는 나누어 먹을 수 있게 각자가 가져와서 큰 통에다가 이제 다 붓기로 했습니다. 다들 집에서 포도주를 가져와 사람들은 그 큰 통에 다들 부어 넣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통에서 포도주를 따라 마셨는데 이게 포도주가 아니라 물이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들 자기만 물 가져온 줄 생각했지만 다른 사람들도 모두 그렇게 포도주가 아니라 물을 가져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포도주 가져오겠지? 나 혼자만 물 가져와서 통에다 들이부어도 아무도 모를 거야 생각한 것입니다. 그 사람만 그런 이기적인 생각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모두 그렇게 해서 포도주가 아니라 물을 먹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기적인 사람들이 많으면 잔치상의 포도주가 물이 되는 놀라운 기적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기적인 사람들 다니기 정말 힘든 곳입니다. 또한 이기적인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교회는 점점 재정적으로 점점 힘들어집니다. 교회는 예수님께 가져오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풍성해지고 또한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있다 그런 말을 듣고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가져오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교회는 교회다워지고요, 다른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주려고 하는, 나누려고 하는 사람들 되어 주십시오. 또한 교회 재정이 풍성하여 우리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헌금해 주십시오. 비록 그게 별거 아니라 할지라도 모아지면 이게 대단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목사가 가장 마음이 아픈 것은요, 언제인 줄 아십니까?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게 되는 때입니다. 목사는 눈에서 그런 소리 들으면 피눈물이 나옵니다. 전에 우리 교회가 재정적으로 아주 힘들 때, 정말 이 교회를 문 닫아야 되나? 그렇게 될 때 일어난 일입니다. 어떤 사람이 교회에 와가지고 목사인 제게 교회를 빈고장으로 빌려주면 한 달에 이천 불씩 주겠다고 제게 제안을 했습니다.
한 달에 이천 불씩이나. 우리 교회 같은 작은 교회로서는 매달 이천 불이라고 하는 돈은 아주 큰 돈입니다. 여기를 빈고장으로 쓰게 해달라는 거예요. 이천 불씩 주겠다고. 우리 교인들 중에 한 달에 이천 불 헌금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거절했습니다. 교회는 그렇게 한 사람이 많은 돈 헌금 드리는 것보다 많은 사람이, 여러 사람이 적은 돈 헌금 드리는 것을 예수님께서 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라사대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비록 작은 것이지만 예수님께 가져오는 사람들이 많을 때 교회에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두 번째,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들이 남자들만 오천 명 되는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사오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는 할 수 없나이다. 그리고 다른 복음서에는 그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빵 사라면 이백 데나리온, 즉 칠 개월 정도의 품삯이 있어야 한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그 많은 돈도 없을 뿐 아니라 그 당시에 그렇게 많은 빵을 한 번에 살 수 있는 가게도 없는 것입니다. 그죠? 지금도 칠 개월 정도의 품삯만큼 월마트에서 한 번에 그 많은 빵 산다? 아, 이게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너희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제자들이 누구냐면 교회에 나오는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이제 제자들과 헤어지시면서 온 세계 모든 민족들을 제자 삼으라고 예수님께서 부탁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제자들은 모두 흩어져서 전도하기 시작하였고 교회를 세우기 시작하였습니다. 제자가 다른 제자 만들고 그 다른 제자들은 또 다른 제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유럽과 아프리카로 아시아로 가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고 예수님의 제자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세례 받으셨습니까? 세례 안 받으신 분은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례 받은 모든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제자 만드는 곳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충성스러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배반하는 가룟 유다 같은 제자가 아니라 충성하는 베드로 같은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십니다. 근데 정작 나눠줄 음식 가져온 사람은 어른들이 아니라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소년이었습니다. 저는 전에 미국 교회 목사님들, 그러니까 한인 교회가 아니고 이 American Congregation 미국 교회 목사님들은 십일조를 안 한다고 하는 말을 듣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 교회 목사님들이 십일조를 안 하니까 교인들도 십일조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것 도둑질하는 사람이다 말씀하시지요. 말라기서 삼 장 칠 절 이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열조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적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목사가 교회에 십일조 안 하는 것은 하나님 것 도둑질하는 짓입니다. 그래서 그런 교회는 재정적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어떤 교회는 이 한국어 사용하는 회중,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 일 세대지요. 회중과 미국에서 태어난 이 세들로 구성된 영어 회중으로 나누어지는데, 이 이 세들인 영어 회중이 한국어 회중 엄마 아빠보다 사람들은 더 많은데 헌금이 아주 적게 나온다 하는 말을 제가 한번 들었습니다. 영어 회중이 이 세들이 한국어 회중보다 숫자는 더 많이 모이는데 헌금이 적어서 영어 회중 교회가 자립할 수 없다고 합니다. 영어 회중들의 헌금만으로는 영어 회중 목사님의 월급을 줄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 다니는 한국어 회중 재정으로 영어 회중 목사의 월급을 주고 있다라고 어느 목사님에게서 제가 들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부모들이 이세인 자녀들에게 헌금하는 것을 가르쳐주지 않아서 영어 회중 교회가 어렵다 제게 말을 하였습니다. 헌금하지 않는 교인들이 많은 교회는 점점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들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헌금하는 것보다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막 헌금해 주기를 기다리고 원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자기는 먹을 것을 안 내놓고 안 주고 다른 사람이 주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먹이기 위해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고 헌금하라고 하시는데 다른 사람이 헌금하기를 <laughs> 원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정부의 도움, 여기 Oak Grove 시에서 무슨 도움을 주어서 유지되어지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 바로 우리들의 헌금으로 이 교회가 유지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에 다니지 않는 다른 사람들의 헌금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의 헌금으로 유지됩니다. 아주 오래전에 어떤 목사가 제게 이런 전화를 했습니다. 저는 이런 전화를 받으면 막 마음이 너무 아파요. 제게 이야기하기를 이 켄터키 연회에서는 각 교회가 내는 분담금이 있는데 우리 교회도 그런 분담금을 냅니다. 어려운 교회들 돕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그런 다달이 내는 분담금이 있어요. 각 교회들마다. 그 분담금으로 이제 어려운 교회를 돕기도 한다. 그 돈을 받는 금액을 더 받아내기 위해서 African American 교회들하고 Asian Church, Hispanic Church 이런 교회들이 함께 뭉쳐서 돈을 더 받아내자 이렇게 제게 말했습니다. 같이 모여서 더 많은 보조금을 받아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 교회도요, 목사 월급 줄 수 없어서 켄터키 연회에 목사 월급 보조금 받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그런 돈 더 받아내자고 하는 그런 모임이 너무 싫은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 나가지 않았고요. 그리고 연회에서 시간이 지나서 목사 월급 보조금 받는 것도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도움을 더 받겠다고 연회에 더 이상 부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우리 교회가 줄 수 있는 만큼만 내가 월급으로 받겠다 저는 결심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어려우면 연회에서 지정한 최저 생계비라고 있어요. Minimum salary. 그거보다도 교회가 어려우면 더 적게 받겠다 결심하였습니다. 교회가 돈이 없어서 적게 주면 적게 받고요. 돈 없으면 그래 월급 안 받겠다 결심하였습니다.
그렇게 적게 받았더니 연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칭찬받는 줄 알았어요. 연회에서 어, 너는 왜 이렇게 월급을 적게 받냐? 그러면서 칭찬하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목사가 교회에서 최저 생계비보다 적게 월급 받으면 당신은 풀타임 목사가 아니라 three quarter time 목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보다 더 적게 받으면 하프타임 목사, 하프타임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금도 연회에서 이 풀타임 목사처럼 이렇게 도움을 주고 에, 펀딩을 그렇게 넣어주는데 그런 풀타임 목사처럼 도움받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풀타임 목사로 일하는데 three quarter time 목사? 아니 그래, 좋아, 좋다고 대답했습니다. 교회가 최저 생계비 줄 수 없어서 적게 받겠다는데 왜 풀타임 목사가 되지 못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다른 곳에서 도움받는 교회가 절대로 되지 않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우리 교회는 더 이상 다른 교회 교인들이 낸 헌금으로 유지되는 교회가 되지 않겠다고 확실하게 결심하였습니다. 여러분, 켄터키 다른 교회 교인들의 헌금으로 우리 교회가 간신히 유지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헌금하지 마십시오. 받으면 받을수록 그 교회, 우리 교회는 점점 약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의 헌금으로 유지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헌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자기 돈이 아닌 다른 사람의 돈으로 먹을 것을 나누어 주기 원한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목사가 자기는 헌금하지 않고 다른 교인들이 헌금하기를 원한다? 그 사람은 목사가 아닙니다. 집사나 권사가 자기는 교회에 헌금하지 않고 연회에서 목사 월급 보조금이나 바라고 또 다른 사람들이 헌금하기를 바란다? 그 사람은 그 교회의 집사나 권사가 아닙니다. 교회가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으려면 예수님의 제자인 여러분이 자기의 것을 가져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을 것을 주려고 하는 생각은 안 하고 다른 사람이 주는 것을 받겠다고 하는 생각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요약하면서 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배불리 먹이셨다고 하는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예수님께 가져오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 가져오는 사람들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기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헌신하는 사람들이 다니는 곳입니다. 이기적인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교회는 어려워지고 문을 닫게 됩니다. 두 번째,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교회는 정부의 도움이나 다른 교회 교인들의 헌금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자기 교회 교인들의 헌금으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자기가 다니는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